세계 여러 나라의 집. 세계에는 다양한 모양의 집들이 있어요. 지금부터 세계 여러 나라의 집들을 찾아 떠나볼까요? 먼저 우리나라의 기와집을 소개합니다. 변하는 기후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돌, 흙, 나무로 집을 짓고 기와를 얹어서 만드는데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며 습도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매우 과학적인 집이에요. 나무, 진흙, 짚으로 만든 우리나라 서민들의 집 초가집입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다고 해요. 몽골의 집은 게르 또는 파오라고 해요. 이사를 자주 하는 몽골 유목민들의 천막집입니다. 아프리카의 풀집은 바나나 잎으로 지붕을 만들었대요. 아프리카의 더위를 막기에는 아주 훌륭한 집이에요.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집은 물소 가죽으로 만든 텐트 모양의 티피입니다. 양이나 소를 사냥하기 위해 이동을 쉽게 하기 위한 집이에요. 중국의 전통 기와집이에요. 우리나라 기와집과 많이 닮았네요. 에스키모인들이 얼음으로 만든 집 이글루예요. 추워 보이지만 아주 따뜻하다고 해요. 캄보디아의 수상가옥이에요. 베트남, 필리핀에도 수상가옥이 많이 있어요. 아프리카 케냐의 전통집 모습이에요. 소의 똥으로 만든 이 집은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아주 시원하다고 해요. 태국은 야생동물을 피해 나무 위에 집을 짓고 살기도 한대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진흙집이에요. 재료의 특성상 높이 짓지를 못하는 단점이 있대요.